아, 왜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지?
혜라님, 저는 자운성가 수행자입니다. 8살 제 딸아이 때문에 질문 올려봅니다. 몸의 병은 마음이 뿌리임을 알기에 무엇 때문인지 느끼려고 노력해보고 고민도 해봤는데 역시 해결이 안 돼서 약도 먹여봤는데 눈의 가려움증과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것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최근 2, 3개월 사이 아이가 제가 다 알지 못하는 스트레스인지 눈을 심하게 가려워합니다. 겉으로는 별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뭔가 불편한 마음이 올라올 때인지 두 눈과 눈꺼풀이 가려워서 엄청 비벼대고 괴로워합니다. 여러분, 이 눈의 가려움증은요, 수치심 때문이에요. 저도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때 눈이 너무 가려워서 생활이 지금 이 아이보다 더 불편한 적이 있었거든요. 병원에도 갔는데 안 돼요. 막 가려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지경으로 존재의 수치심, 인정 못 받은 수치심이 눈을 통해 나가는 건데 간 쪽이 안 좋은 경우 그렇죠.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때 그래요. 뭐냐면 존재의 수치심이 심해서 내 존재는 인정도 못 받고 나 잘 못하면 큰일 나, 이런 아이들은 부모한테 인정 못 받았을 때 존재의 수치심이 생기죠. 이런 아이들은 완벽주의자가 돼요. 완벽하게 잘해야 돼. 그런데 뭔가 학교에서 1등을 해서 엄마를 줘야 되는데, 그래야 또 존재가 버림 안 받고 인정을 받는데 1등을 못해. 계속 쪽지 시험을 보는데 공부를 못해. 이럴 때 스트레스 받죠. 이럴 때는 막 간에서 그 수치심이 올라오면서 눈을 통해 나가게 돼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주로 이런 증상이 오게 됩니다. 전부터 긴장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소변 보느라 화장실도 자주 가고 소변 냄새도 엄청 진하게 납니다. 긴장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요, 수치당할까 봐. 이게 잘 못하면 엄마가 나 또 존재를 인정 안 하고 무시하는 거야? 수치 주는 거야? 이런 아이의 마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이 올라와서 화장실을 자주 가는 거예요. 이 신장도 안 좋아요. 아기가 지금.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 파동이 심장을 쳐서 심장이 안 좋죠. 제 어떤 관념을 청산해야 하는 건지, 아이의 어떤 마음이 이렇게 몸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건지 답답해서 현명하신 혜라님의 조언을 구합니다. 엄마와 아이는 한 몸이죠. 엄마 관념이 그대로 아이한테 가요. 그래서 병을 일으킵니다. 엄마의 무의식과 아이의 무의식은 하나죠. 엄마가 시비 분별심이 엄청, 엄청 심하신 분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여자는 이래야 돼. 남자는 이래. 남자는 유능하고 공부 잘해야 돼. 여자는 이렇게 조신하고 이렇게 우아하고 이래야 돼. 이렇게 분별하는 잣대가 세요. 왜? 세상 사람들로부터 많이 수치당했어요. 조상들이. 예를 들어 너는 왜 이렇게 여자애가 뚱뚱하니? 너는 왜 이렇게 남자가 능력이 없어? 여자는 이래야 되는데 너 학교 어디 나왔어? 학벌이 그거밖에 안 돼? 이렇게 세상적인 잣대로 수치당하고 무시당하고 모욕당했어요. 그래서 그 당한 수치심의 에고가 어떻게든 기준에 충족하고 잘하려고 굉장히 자기를 수치 주면서 스트레스 주면서 완벽주의자로 삽니다. 이런 경우는요, 스트레스를 잘 받아요. 예를 들어 그냥 아 이거밖에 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는 사람은 아 미안해, 응? 나 이거밖에 못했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는데 이거밖에 못했어? 이런 얘기 들을 때 저 사람이 나를 엄청 무시하는구나. 나보고 바보 멍청이라는구나. 이렇게 자기가 받아들일 때 엄청난 강도로 받아들여요. 이걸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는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이 너무 커서 무의식 속에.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은 조상 대대로 수치를 많이 당한 거야. 분별심으로. 돈이 없다고 수치당하고, 학벌이 나쁘다고 당하고, 몸에 장애가 있다고 당하고, 그런 것들이 유전인자로 무의식 속에 쌓여 있다가 이게 남보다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수치당한 에고가 조금인 사람은 딱 들어왔을 때 별로 괜찮은데 이만큼 크면 조금만 건드려도 어떻게 되죠? 엄청 이게 올라오죠. 그래서 굉장히 압박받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엄마가 무의식 속에 수치당할까 봐 엄청 두려운 거. 그리고 본인이 본인을 수치 주는 거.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에고는요, 당한 만큼 남을 수치 주는데 남을 주는 것보다 자기를 주죠. 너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자기를 수치 주는 에고, 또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에고. 이거를 청산하셔야 아이가 좋아질 거예요.